네, 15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수 a와 최고차 계수가 음수인 이차함수 fx에 대해서 gx가 x가 음수일 땐 3차함수 따라가고 x가 양수일 때는 이제 2차함수가 된다고 돼 있죠. 그죠? 자, 가조건 보면은 이제 gx가 이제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나조건 보면 이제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계수가 4개. 보면 이제 방정식의 이제 좌변 구성이 도함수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접선 기울기가 빵이 되게 하는 이제 뭐예요? x 값들을 다 모아놓으면 4개, 서로 다른 4개가 나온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죠? 뭐 그때 이제 결국 이제 함수 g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수 추론 문제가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그 공부를 좀 많이 하신 사람들은 이 a의 정체를 눈치챘을 겁니다. 왜 a가 하고 많은 것 중에 3루트가 될 수 없을까? 자, 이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함수의 판별식 값이 0이 되게 하는 a 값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도함수가 빵이 될 때랑 관련지어서 a 값이 정해진 게 아닌가, 3루트가 될 수 없다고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는 차차 좀 설명하면서 좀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뭐 음수일 때만이긴 하지만 3차 함수의 개형 이제 조금 조사를 해야지 우리가 그래프를 이제 추론할 수 있겠죠. 그럼 3차 함수 같은 경우는 미분을 이제 꼭 해야지만 우리가 개형을 조사할 수 있으니까 도함수를 구해봅시다. 자, 이제 x가 음수일 적에는 이제 도함수가 2차 함수가 나오고 양수일 때는 f'x가 되겠죠. 그럼 지금 가조건 보면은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0에서 식이 바뀌잖아요. 원래 0에서 연속이 돼야겠죠. 그래서 gx에서 0을 위에 넣은 거랑 아래 넣은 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이제 함수값이 7이고 아래 대입을 하면 f0이 돼서 f0이 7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0에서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도 같으니까 g'에서도 뭐예요? 이제 위에 빵을 넣은 거랑 아래 0을 넣은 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prime 0, f'0이 15가 된다는 거 두 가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이거 남겨두고 이제 아까 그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판별식 관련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 우리 3차 함수 그래프는 이제 최고차 계수가 지금처럼 양수일 때는 크게 세 가지예요. 뭐 극대극소를 가질 수도 있고, 단조 증가하지만 순간 기울기가 빵이 되는 곳이 존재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주구장창 올라가는 거, 이렇게 이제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있는 3차 함수가 주구장창 올라가는 케이스 먼저 해볼게요. 첫 번째, 주구장창 올라간다는 건 뭘까요? 여기 도함수 있죠. 3x제곱 2ax 플러스 15 이 그래프 있지 않습니까? 요 놈이 어떻게 되면 될까? 이놈이 x절편이 없어가지고 도함수의 부호변동이 벌어져 안 벌어져? 안 벌어지는 겁니다. 안 벌어지는 거. 그러면 계속 도함수 값이 플러스니까 올라만 가겠죠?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미분계수가 빵이 되는 지점도 없이 올라가는 거죠. 그럼 이게 0,7이 어디든지 간에, 참고로 0,7은 이제 f0이 7인 이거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X가 빵일 때가 어디든지 간에, 잘리는 곳이 어디든 간에 무조건 증가 중일 거예요. 뭐 예를 들어 x축이 여기 있다 합시다. 그러면 이 3차 함수 전체를 다 그리면 안 되고 우리가 gx를 볼 때는 x축 왼쪽만 봐야겠죠. 이 그래프만, 하늘색만 보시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X축 오른쪽은 과감하게 지워줘야겠죠. 3차 함수의 일부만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x가 양수일 때는 2차 함수로 갈아타죠. 얘는 이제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일 건데 이걸 막 갖다 붙이면 안 돼요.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이렇게 갖다 붙여버리면 2차 함수 아무렇게나 0에서 미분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부드럽게 갖다 붙여야 되고 prime 0이 15죠. 0에서 증가 중이니까 이렇게 증가하다가 꼭점에서 떨어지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식은 잘은 모르지만 만약에 지금 여기 있는 x가 음수일 때 3차 함수가 단조 증가하게 되면 미분 가능하게 그림을 완성해주면 대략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서 gx가 그래프가 나왔는데 g'x가 빵이 되게 하는, 이제 빵이 되게 하는, 즉 접선 기울기가 0이 되게 하는 x가 오로지 한 군데밖에 없어요. 여기 2차 함수에서의 꼭점이죠. 그죠? 뭐 얘를 알파라고 해볼까? 그럼 g'x는 0의 해는 이건 알파예요. 이거 알파. 그럼 당연히 g'x 빼기 4는 0의 해는 뭘까 이거? 얘는 알파 더하기 4가 되겠죠. 그럼 이러면은 해가 총 몇 개 나와요? 두 개가 나오지. 서로 다른 네 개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보다 단조 증가하는 3차원 그래프는 있을 수가 없다. 그럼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이 3루트의 정체를 보려면 제가 말씀드린 이 판별식을 보시면 되는데 이 도함수의 판별식이 a제곱 빼기 45죠. 이놈이 딱 0이 된다고 보면 a제곱이 45여서 a가 3루트가 나올 수도 있고요. 마 3루트일 수도 있어요. 그럼 느낌상 3루트가 아니니까 판별식이 0이 아닐 것 같지만 a가 마 3루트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럴 땐 좀 양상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 여전히 3차 함수는 단조 증가하지만 순간 무한 지점이 존재해요. 접선 기울기는 빵이 되는 지점이 존재하죠. 그죠? 이러면 뭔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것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3루트는 아예 될 수 없으니까 이 두 번째 케이스는 뭐예요? 아예 대놓고 판별식이 빵인데 A가 마 3루트로 판별식이 빵이 되는 경우. 자, 이때도 단조 증가를 하긴 해요. 도함수는 그래프가 x축에 접하게 나올 겁니다. 얘는 이제 알다시피 식이 3x제곱 그 다음에 2ax인데 a에 마 3루트 5를 넣어버리면 마 6루트 5x 그 다음에 15가 되겠네요. 그지? 자, 얘를 3으로 묶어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판별식이 0이니까. 이 접하는 곳이 루트 5입니다. 그럼 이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게 이런 거죠. 뭐냐면 gx를 그릴 때 이런 그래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딱 접선 기울기가 순간 극대 극소는 아니지만 빵이 되는 지점이 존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G' 값이 0이 되게 하는 애가 두 개가 나오니까 G' x 빼기 4의 해 역시 두 개 나오겠죠. 4씩 늘려서, 그지? 그럼 이러면 두 개 두 개 토탈 4개 될 수 있지 않냐. 물론 뭐 겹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안 겹친다고 하고, 이렇게 겹치는 거는 이제 안 된다고 하고. 그럼 뭐 이렇게 어떻게 4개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이것도 잘 안 돼요. 자, 이건 왜 안 되냐? 간단합니다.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지금 이 판별식에서 x축에 접할 때 x값이, 아, 판별식이래 참. 이 도함수 있죠. 도함수가 x축에 접할 때 x값이 루트 5여서 그래. 그럼 얘를 그래프를 그리면, 자, 원래 3차 함수는 이렇게 순간 접선 기울기가 빵이 되는 점이 존재합니다. 그때 x값이 얼마예요? 이제 루트 5입니다. 루트 5. 그럼 이거를 그래프로 옮겨보면, gx로 옮겨보면, 자, 3차 함수 그래프는 언제까지만 이제 갈 수 있을까요? 이 친구는 x가 음수일 때까지만 3차 함수예요. X가 음수일 때만. 그럼 0일 때까지죠. 루트 5가 되기 전에 끊어진다는 거죠. x값이 루트 5가 되기 전에 끊어집니다. 그래서 이 루트 5가 되기 전에 이 하늘색 부분만이 뭐가 되는 거예요? Gx 그래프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이러면은 3차함수에서 접선 기울기가 빵이 될 타이밍이 안 생기는 거죠. 그 전에 뭐야? 2차함수한테 자리를 뺏기는 거예요. Fx한테. 그럼 뭐죠 이게? 그림을 연결해서 그린다고 치면 뭐 이렇게 될 건데, 부드럽게 그려볼까요? 뭐 이렇게 될 건데 아까 1번하고 차이가 없죠. 여전히 뭐예요? 미분계수가 접선 기울기가 빵이 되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이 그곳을 알파라고 하면 해가 한 개 한 개가 돼서 뭐예요? 여전히 나조건에서의 방정식의 실근계수는 두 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똑같은 이유로 안 됩니다. 자, 왜? 순간적으로 접선 기울기가 빵이 되는 곳이 하필이면 루트 5여서 이제 뭐예요? 걔가 gx에 반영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뭐 이제 판별식이 딱 빵이 되는 것도 안 돼. 판별식 1번에서처럼 음수인 것도 안 돼. 0도 안 돼. 뭐밖에 없을까요? 판별식이 양수라서 극대극소를 가지는 모양밖에 나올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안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지워버립시다. 여기는. 해볼까요? 그래서 판별식 4분의 d가 뭐예요? 이제 a제곱 빼기 45인데 이놈이 양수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극대극소가 나오겠죠. 3차함수 그래프를 대충 그리면 뭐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이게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지. 어디만 들어가요? X가 음수인 부분만 들어가. 그럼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 극대극소가 다 양수일 수도 있겠죠. 극대극소일 때 x값이 양수라고 치면 이거는 이제 아까랑 차이가 없어요. 왜? 실제로 반영되는 곳은 x가 음수일 때죠. 증가함수일 때만 이제 뭐예요? 반영되면 이제 뭐 할 거냐 이거죠. 여기서 이제 아래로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 연결되면 아까랑 차이가 없어요. 그죠? G'x가 빵이 되는 x가 하나밖에 안 나와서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극대극소 중에 하나가 y축 이제 왼쪽에 있고 하나가 오른쪽에 있는 것도 볼까요? 뭐 이런 거죠. 자, 참고로 F0이 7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계속 y절편 양수로 그리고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된다 봅시다. 그럼 이러면 이거는 아예 그 조건 위배가 돼요. 왜? 지금 하늘색이 gx의 일부죠. 그쵸? 근데 이게 지금 미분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f를 연결해서 그릴 적에 미분이 가능하게 그림을 그린다 치면 이렇게 되겠죠. 대략. 뭐 이게 말이 안 되기도 하고.
이걸 이어서 그리면 일단 무엇보다 뭐가 안 되냐면 지금 prime 0이 15가 돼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F prime, 그러니까 F는 0에서 증가 중이어야 돼. 기본적으로 증가. 근데 지금 접선 그거 보면 이제 뭐 기울기가 음수기도 하고 감소 중이죠. 즉 이 참수의 미분계수가 15가 될 수 없습니다. 그죠? 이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건 그냥 안 돼요. 그럼 결론은 뭐냐? 3차함수의 극대극소가 하나씩 있는데 그게 다 x가 음수인 부분에 몰려 있어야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나올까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죠? 즉 여기서 잘리는 거야. 그러면 다시 하늘색 표시하면 극대극소가 다 어디 있어요? 다 왼편, y축 왼편에 몰려있다 이런 얘기죠. 이러면은 이제 뭐예요? F'0도 충분히 양수가 될 수 있죠. 양수니까 기울기가, 접선 기울기가. 자, 그래서 그림 마저 완성하면 이겁니다. 3차함수의 극대극소가 다 음수인 범위에 들어가고요. 이제 여기에 뭐 해주면 돼요? 2차함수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제 2차함수를. 2차함수 연결해주면 내려가면 안 됩니다. Prime 0이 15니까 올라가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모양이 돼야지 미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M자 모양이 나온다가 M자 모양. 알겠죠? 뭐가? GX가. 그럼 이러면 G prime 값이 0이 되는 애가 3개나 있습니다. 자, 여기 뭐 뭔지 모르니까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볼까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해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G prime x 빼기 4는 0의 해도 뭐예요? 4씩 더한 거. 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러면 이제 언뜻 보기엔 좀 문제가 생겨요. 왜냐? 자, 곱해서 0이니까 둘 중 하나가 여기인데 G prime이랑 G prime x 빼기 4 중 하나가 0인데 해가 3개, 3개에서 몇 개 나와? 6개 나오지. 그럼 이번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실근계수가 4개가 돼야 되는데 6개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포기를 이제 해야 되나? 그렇지가 않고 겹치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겹치는 게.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숫자로 칠까요? 이해하기 편하게. 뭐가 있을까? 1, 그 다음에 뭐 5, 9가 있고 5, 9, 13이 이제 각각 위아래 세가 나왔어요. 그럼 실제로 우리가 해가 6개일까요? 아니죠. 겹치는 건 하나로 세니까 1, 5, 9, 13으로 세면 되겠죠. 이렇게 겹치는 게 뭐야? 이 6개 중에 2개가 존재하면 방금처럼 6개로 보이지만 6개가 아니고 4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볼까요?
자, 이 겹치려면 어떻게 될까 이거? 겹치려면 지금 이 베타랑 알파 더하기 4랑 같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감마하고 베타 더하기 4가 같으면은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러면 베타가 알파 더하기 4죠. 감마는 이제 뭐가 돼요? 베타 더하기 4여서 이걸 하나의 이제 문자로 다 표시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가 알파, 알파 더하기 4고 감마는 베타 더하기 4인데 베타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알파 더하기 8이 되겠죠. 그죠? 자, g prime x 빼기 4가 0인 거는 이제 뭐 어떻게 돼요? 알파 더하기 4, 다음 알파 더하기 8, 알파 더하기 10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결국 여기서 이제 서로 다른 실근개수를 세면 되는데 6개가 아니죠. 뭐예요? 겹치는 거를 하나씩만 세주면은 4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되면 돼요? 이 알파, 베타, 감마가 각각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알파, 알파 더하기 4, 알파 더하기 8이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제 이 해가 4칸 간격이면 된다 이런 얘기지. 4칸 간격으로. 그럼 베타를 알파 더하기 4로 바꿀까요 지금? 감마는 알파 더하기 8로 바꿉시다. 그럼 이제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극대극소일 때 x값이 알파랑 알파 더하기 4니까 3차 함수를 갖고 올까요? 3차 함수의 도함수 3x제곱 2ax 플러스 15는 0의 해가 두 개가 다 음수고요. 알파랑 알파 더하기 4입니다. 둘 다 음근이에요, 음근. 그럼 이제 두 근의 곱이 알파 제곱 더하기 4알파인데 얘가 근계수 관계로 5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5 또는 1이 나옵니다. 당연히 1은 탈락이죠. 알파 1이면 양근 나오잖아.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5. 자, 그럼 실제로 이제 알파가 다 나왔죠. 얘가 마5고 얘가 마1이고 다음 양수일 때 그 fx의 이제 꼭지점은 3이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이 하늘색, 파란색으로 표시해 준 것이 이제 위로 볼록인 이제 2차 함수인데 여기 x좌표가 3이 될 겁니다. 맞네? 그럼 꼭점 x가 3이니까 우리 fx도 식으로 적을 수 있다. Fx는 뭐가 되죠? 뭐 px 빼기 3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적을 수가 있죠. p는 음수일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알파를 알아가지고 3차 함수도 다 알 수 있어요. a도 구할 수 있다. 지금 해가 마오랑 마일이잖아요. 그럼 이제 두근 합 마이너스 6인데 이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분의 2a가 되고요. A는 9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그 gx에서 x가 음수일 때 식이 다 나와요. A에 9를 쑤셔 넣으면 됩니다. 자, 이제 이차함수만 구하면 끝나요. GX를 다 구하는 건데 당연히 뭘 이용하면 될까요? F0이 7인 거랑 그 다음에 prime 0이 15인 거. 자, F0 같은 경우는 뭐죠 이거? 원래 함수에 0을 넣으면 되니까 9p 플러스 q가 되고 요놈이 7입니다. 도함수는 2px 빼기 3이고요. 마이너스 6p죠. 얘가 15니까 p는 마이너스 2분의 5. 자, 9p 플러스 q가 7인 거 이용해서 q도 구해보시면 얘가 얼마냐? 2분의 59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래서 fx가 위로 볼록인데 이거 식이 어떻게 돼요? p랑 q를 알고 있으니까 뭐야 이거? 마이너스 2분의 5에 x 빼기 3제곱 2분의 59가 되겠죠? 그럼 식이 다 나왔네요. 자, g-2는 음수일 때니까 3차 함수에 쑤셔 박으면 되고요. 어떻게 되냐? 마8 36 빼기 30 더하기 7이니까 자, 5가 나옵니다. G2 이거 G2? G2 뭐가 되죠? 이거? X가 이 양수일 때니까 2차 함수에 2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2분의 54 17 이렇게 나와서 더해주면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